하나님을 알아가는 예배, 월요 찬양 예배에 오신 우리 Remnant 여러분들과 전도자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찾는 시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33절에서부터 36절에 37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의 주제는 과거에 대한 감사와 미래에 대한 믿음이라는 제목입니다. 과거에 대한 감사, 미래에 대한 믿음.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죠? 어린 소년이 전쟁터에 심부름 갔다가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보고 싸우러 가겠다 하는 그 시작. 근데 알다시피 블레셋이 우리는 별거 아닌 걸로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드라마를 보듯이 <laughs> 결론을 봤기 때문에 돌 하나에 간 덩치 큰 사나이 뭐 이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건 이 내용 말씀 앞에서 나오지만 그 누구도 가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죠? 안 된다라고 말하는데 다윗은 가겠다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지난날 나와 함께 섰던 하나님이 함께 섰던 그 일을 두고 오늘 내가 가야 되는 미래의 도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37절 말씀, 이 부분이 믿음입니다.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의 고백되어지기 원합니다.
참 기독교인에게 성품 중에 좀 이해할 수 없는 성품이 있대요. 그 성품이 뭐냐? 첫째는 겸손한 마음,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담대한 믿음. 근데 이 첫 번째 겸손한 마음은 어디서 찾아온다고 하느냐? 감사하는 마음에서 찾아온다고. 좀 성공자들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죠. 겸손한 성품. 그렇지만 때로는 도전해야 될 때는 담대함이 있는 것. 마음속에 여유가 있고 힘이 있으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첫 마음의 상태가 어떠했습니까? 사람이 당신이 지어놓은 들짐승 중에 하나가 사랑하라고 주신 그 여자를 향해서도 책임을 전가하는 인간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원망하고 또 뭐합니까? 두려워서 숨었다 그랬어요. 감사하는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고 담대한 마음이 믿음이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 속에는 원망과 두려움이 있는 미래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누구죠? 너무 큰 테두리에서 물어봤는데 당연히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하나겠지만 구원받은 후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합니다. 예전엔 과거에는 죄인, 지금 뭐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의인, 미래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나타내는 증인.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런 가운데 우리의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들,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것은 계속되는 지은 질문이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거 상황 속에서 내지는 사람들의 질문 속에서 매일 받게 돼요. 제가 세상에 있는 성공을 좀 볼품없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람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재능을 발견하려고 하고 이것저것 다 해보잖아요. 그죠? 흥미 있는 일, 재미없는 일도 노력으로 한번 열심히 해볼 때가 있고, 또 어떻게든 내가 가진 환경 속에서 좀 더 나아져 보려고 형편이나 또한 사람을 사귐으로써 바꿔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 누군 소개할 때 이러잖아요. 쟤 누구 딸이야. 그럼 누구누구의 딸이 되고, 지금 뭐해? 이러면 그게 내 현재 상황이 되고. 저는 그렇게 사람을 소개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꼬리표가 많아요. 근데 막상 알고 보면 우리가 그렇게 지키고 싶어하는 인간관계도 몇몇 사람이잖아요. 몇몇 사람. 그 몇몇 사람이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주는 것, 그게 굉장히 좋고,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배우고 알아가는 것이 좋은 내용들이 이력서에 포함되어지면 좋으니까 그걸 열심히 배우고 좀 스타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받으면 좋겠죠. 그래봤자 몇몇 사람 아닙니까? 내가 다 만날 수 없는 다수들? 그게 세상의 성공이에요.
지난주 말씀과 지지난주 말씀을 조금 연결해 보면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해놓으셨냐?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계 설정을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타이틀을 주셨습니다. 너는 나의 언약을 이룰 자이다. 나를 왜 부르셨냐? 다른 사람을 살리라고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렇다면 나를 살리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첫 번째 찾아야 될 감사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래요. 선하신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요. 우리는 구별되었습니다. 교회만 나오는 게 따로 <laughs> 일요일만 구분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신 언약이 있어요. 참 듣고 알고 말하는 복음 말고 진짜 내가 들은 것을 생각하고 그러다가 삶에서 발견되어지는 감사함이 있습니까? 제가 이 감사함이라는 단어를 딱 붙잡고 굉장히 주관적인 거거든요, 이거. 근데 하나님이 이 월요 찬양 예배를 통해 좀 생각나게 하시는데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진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수많은 고민들을 합니다. 염려가 찾아오고 그때마다 우리는 뭐 장르가, 감사의 장르가 따로 있습니까? 쉬운 감사가 있고 어려운 감사가 있고, 뭐 사람에게 쉽게 뭐 조금만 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그런 감사가 말씀을 통해서 나한테 발견되어진 적이 있냐고요. 저는 한번 Remnant 대회에서 제가 어느 날 되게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딱 끝나고 나서 되게 건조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치 어떤 느낌이었냐, 뭐 CGV나 뭐 롯데시네마 이런 데 가서 <laughs> 팝콘 들고 영화 보고 나올 때 그 느낌? 진짜 말씀을 들어서 내가 기쁘고 좋고, 아 저게 요셉의 이야기구나, 아 저게 다윗의 이거 Remnant 이야기구나. 근데 그게 내 이야기, 내 인생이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날 딱 저녁에 메시지가 끝나고 이제 전도자의 고백을 하시는데 Remnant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 나구나. 이 생각이 딱 저한테 몰려 들어오더라고요. 지난날 상처 이런 것들이 다 생각나기도 하면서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부터 복음이 아 나의 것이고, 디모데 전후서를 보는데 왠지 제가 디모데 된 것처럼 바울이 나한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런 엉뚱한 상상을 하셔야 여러분들도 목회자 할 수 있어요. <laughs> 그죠? 뭐 쓸데없이 <laughs> 그런 생각을 막 하고 그랬었는데 그 말씀 가운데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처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어 가시느니라.
그래, 내가 내 맘대로 살았는데 하나님은 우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이루어 가신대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니라. 여러분, 힘 빠질 때 진짜 복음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같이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는 소망이 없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소망인데. 불가능? 한계? 가능성이 더 이상 없는 걸 보고 한계라고 하죠. 근데 그 한계도요, 사실은 우리가 정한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한계입니다. 개념 자체가 다르잖아요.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조금 힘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럴 때 여러분들 뭘 하셔야 되느냐? 한 번뿐인 것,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뿐인 것이 무엇이죠? 일생을 한 번뿐이라 하죠. 한 번 사는 인생이라 일생. 그리고 지구상에 두 번 다시 없을 사건이 있습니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하여 나는 영 죽어야 되는데 구원받은 자녀가 됐습니다. 다시 살게 됐다고요. 그 한 사건이 나의 인생과 나의 미래를 완전히 바꾸고 그 말씀이 결국은 이 세상을 살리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찬양의 고백처럼 말씀이 뭐예요? 나의 힘이요, 나의 검이요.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 돼야 돼요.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가 무엇을 따라 선택합니까? 복음의 유익을 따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들의 받는 잠시 인정을 바꿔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이 찬양 속에 좀 이런 답을 얻었어요. 저마다 환경이 다르고 저마다 시간표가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도 다 달라요. 근데 그때 우리가 무엇을 답으로 가져야 됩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답입니다. 우리 남은 인생이 단 하루일지라도 시간표 뭘로 산다고요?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근데 거기에 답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내용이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걸 찾았다는 거예요. 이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뭘 가지고 삽니까? 저마다의 답, 문화의 흐름, 그렇죠? 분위기 이런 거에 휩싸이기 마련인데 환경은 저마다 다르잖아요.
시간표도 저마다 다르다니까요. 그때 우리는 무엇을 누리고 무엇을 찾아야 되겠습니까? 성경에 전혀 없는 수입니다. 만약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했어요. 아, 맞다, 요셉이 있었지 이러면서 딱 끌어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면 그 형들이 있는 집으로 돌아갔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아, 보디발 집에 있었지 그러면서 원복 시켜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내가 좋은 여자 소개시켜줄게 해가지고 뭐 결혼도 하고 애들 잘 낳고 살았어요. 이러면은 언약을 못 이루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언제 있었습니까? 있는 거예요. 바로가 꿈꿀 때까지. 우리의 시간표는 나의 바램대로 내 노력대로 그렇게 진행되고 이루어지고 스펙이 쌓여져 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따라 달라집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날의 그 시간. 우리 그곳에 서는 것이 우리 인생의 성공입니다. 또한 남은 인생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당연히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성공, 말씀, 이것을 전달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이유가 있어요. 뭔가를 전달하고 누군가의 발걸음을 따라가지만 하나님의 말씀 전달하라고 여러분들을 렘넌트로 부르셨다니까요. 쉐마적 존재라고 하죠. 쉐마적 존재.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게 쉐마인데 사람은요 듣는 것에 영향받을 수밖에 없어요. 누가 칭찬하면 기분 좋고 누가 욕하면 기분 나쁘고, 그죠? 그 소리 또 듣고 싶어서 거기에 맞춰가기도 하고. 여러분은 말씀을 왜 은혜를 받습니까? 들으니까 말씀 받죠. 그런 것처럼 먼저 우리는 들려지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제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를 가진 사람을 보며 우리가 낙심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문제다 생각하는 그 생각과 마음을 빼앗겨 버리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져다 주잖아요. 이게 진짜 문제야. 그러면 진짜 답을 찾지 못하도록 그렇게 속여가는 거잖아요. 답을 찾은 사람, 인생의 결론을 얻은 사람, 그 사람을 뭐라고 했냐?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반석 위에 세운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나 자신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셨는데 그 그리스도가 주인 되셨다는 말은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이끌어 가신다는 말이잖아요. 오늘 다윗이 설명하고자 하는 하나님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섭리라는 단어 자체가 뭐냐? 실패하지 않는 사랑, 끝까지 함께하는 사랑, 그리고 실제하는 사랑, 이걸 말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먼저 요셉이죠. 창세기 50장 2절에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래요. 나는 이렇게 살았고 사람들은 이렇게 나에게 해였으나 그것이 내 인생에 영향을 주고 내 인생의 결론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을 바꾸셨습니다. 그 소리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뭐 좀 과거와 이런 것들, 평판 이런 것들 사람들 많이 생각하잖아요. 저도 물론 많이 생각합니다. 목회자다 보니까 그런 거 좀 신경 쓰여요. 어제 한 일 오늘 와서 욕 먹어보세요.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가끔씩은 뭐 제가 행동거지가 나빠서 욕 먹는 것보다 목회자로서 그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 때문에 속이 상하기도 하고 답답할 때가 있는데, 지난주 이렇게 어떤 분과 얘기하다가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욕을 진짜 많이 먹느냐 진실되게 물어보시길래 장난으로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어쩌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다 저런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예를 들면 그래요. 제가 욕 먹으면 장수한다는 말 있잖아요. 물론 토속신앙이고도 <laughs> 전혀 상관없는데 저는 한 200-300년 살 것 같다고. 근데 저랑 같이 계시는 목사님은 누구신지 알죠? 그 목사님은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저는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지만 저분은 영혼 속의 전도자라고 <laughs> 불사신처럼 오래 사실 거라고. 목회자인데도 그래요. 평판이 좋아서 내지는 뭐 과거를 정말 남이 봤을 때 멋있게 살아서 그렇게 응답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다시 그 그물을 잡으러 갔던 베드로. 원래 부를 때도 별 볼 일 없는 어부였고 중요한 순간 십자가 사건에서는 벗어나 있고 그리고 부활했다 했는데도 돌아오지 않고 바닷가에 있는 그 어부 베드로 찾아가서 물어보시는 질문은 하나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은 누구랑 합니까? 잘 아는 사람과 하잖아요. 네가 나를 아느냐? 이 질문과도 같아요. 근데 나는 이런 별 볼 일 없는 너를 찾아온 내 마음을 아느냐? 저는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은 자예요. 그 사랑으로 힘을 얻고 그 말씀 속에 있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뭐 이런 에세이를 봤는데 초등학교 6학년의 그 책에도 있는 에세이래요. 강 무슨 박사님이신데 자기가 이렇게 어렸을 때 맹인 아버지와 살았대요. 맹인 아버지랑 사는데 학교 가면 놀리잖아요. 내 아버지 뭐 맹인이지, 뭐 운동회도 안 오고 뭐 그렇다며 막 이러면서. 근데 이 아이가 그게 상처가 될 법만도 한데 어느 날 이렇게 한순간 아버지가 잘 때마다 책을 읽어주셨대요. 그 책을 읽어주시면서 어떻게 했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맹인은 점자를 읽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끄고 읽어준 거죠. 근데 이 아이가 너무 당연한 줄 알았는데 학교에 가서 그걸 자랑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어둠 속에서 책을 읽어주는 남자다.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나이가 들어 이분이 어디에 가게 됐냐? 하버드 안과 이쪽으로 지원해서 가게 됐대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느냐? 하버드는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봉사활동도 중요하고 특별한 어떤 이런 일도 필요하지만 에세이가 가장 중요한데 자기가 살아왔던 지난날을 어떻게 해석해내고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근데 그 하버드에 들어간 그 에세이의 내용이 뭐냐? 우리 아버지는 장애인이 아닙니다. 이 내용이에요. 아주 특별한 재능으로 어둠 속에서 나에게 꿈을 심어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안과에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썼대요. 왜 좀 그렇게 좋은 대학에서 에세이를 볼까요? 과거를 자기가 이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미래를 향해 어떻게 도전할 수 있느냐, 이걸 본다는 거잖아요. 다윗이 그렇습니다. 당신들은 모를지 모르지만 나를 제껴놓고 목동으로 알지 모르겠지만 시편 78편 70절 말씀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사람이 시선이 머물지 않는 목장에서 나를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그죠? 그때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고, 당신들은 모르지만 그때 행한 일, 양 목장에 있으니까 사자가 찾아오고 곰이 찾아왔는데 그걸 이길 힘을 주신 하나님, 외롭지 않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저 블레셋 장군 이기게 하실 거라고, 미래에 대한 도전으로 이어지는. 여러분, 복음이 여러분들 안에 들어와 진정한 감사가 되어지고 이것을 남한테 복음으로 말할 때 나의 얘기가 되어지고 하나님이신 축복으로 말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 전도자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뺏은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버리느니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에 하신 얘기예요. 내가 십자가에 지금 죽는 이유는 누군가 나에게 뺏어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해요. 내가 스스로 택했다 이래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나는 버릴 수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가 있다. 뭐예요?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버릴 수도 있고 다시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냐? 말씀을 따라가는 것 있죠. 말씀의 성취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에게 수많은 선택이 있습니다. 이익이 되는 상황, 아니면 어떤 사람을 선택하는 뭐 이런 많은 것들의 초점이 있지만 무엇 하라고 했어요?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근데 여러분들에게 선택이 아닌 결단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버릴 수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는. 왜냐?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으니까. 진짜 빛을 보지 못한, 한 번도 생명의 빛을 보지 못한 성공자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옆에 교회의 방향을 따라가거나 어떠한 주변 사람들의 분위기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초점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렇잖아요. 경기에서 축구 경기를 하는데 공을 뺐다가 좀 다칠 수도 있고 부딪힐 수도 있어요. 그건 반칙이라고 안 그래요. 경기지. 근데 누군가 사람이 미워서 가서 발로 차보세요. 폭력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살려고 하는데 복음을 위해 살지 못하는 나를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기 위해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는 거잖아요. 그죠? 내 의지로 내가 내 생각을 잘 못 바꾸고 내 습관을 못 바꾸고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우리 부모님이 있다는 걸 아세요, 하나님이. 근데 그 가운데 일어나는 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하면 됩니까? 복음을 위해 초점만 맞추고 있으면 돼요. 루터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에 대한 구분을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 얘기는 이렇습니다. 빵을 살 때 나를 위해 사면 굉장히 육신적인 거래요. 창세기 3장이잖아요. 나를 위한 것이니까. 근데 혹시나 이것을 남을 위한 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그건 영적인 거래요. 같은 행동이잖아요. 빵을 가서 사는 것. 이걸 내가 먹을지 누굴 줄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여러분들 다 같이 공부하잖아요. 내가 복음을 아는 자인지 하나님 자녀인지 누가 어떻게 아냐니까요. 막 위에 이렇게 뭔가 하나 띠가 하나 둘러져 있거나 <laughs> 그런 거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기엔 차이가 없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렇다니까요. 그저 그런 사람 중에 하나. 그렇게 보일지 모르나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됩니까? 같아 보이는 이유를 바꾸시면 됩니다. 복음을 위하여. 영적인 이유를 가지세요. 그저 와서 앉아있는 게 여러분의 전부인 이유인 Remnant들도 있어요. 잘 안 바뀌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시는 분, 그래도 됩니다. 이유를 바꾸세요. 여기 앉은 이유를 바꾸고 공부하는 이유도 바꾸고, 그죠? 무언가 선택하는 이유를 바꾸시면 돼요. 당연히 행복과 기쁨은 성공과 뭐 어떠한 사람을 통해서 오는 건 아닙니다. 누구죠? 예배. 예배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 그걸 통해서 우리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우리의 능력은, 최고의 능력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말씀 잘 아시죠? 네, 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오고 맨 마지막에 뭐라 말하냐? 시편 23편 6절 말씀에 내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게 서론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실제하는 하나님의 사랑. Passion of Christ라고 우리 영화도 나왔었잖아요. 그 열정을 뭐라고 했냐? 죽음이 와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끝까지 이루어가시는 사랑. 신실하던 하나님의 사랑, 그건 뭐냐? 처음과 끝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을 때 십자가에 그 매달리시는 그 심정이 지금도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 똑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이걸 믿고 고백하는 Remnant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는 일이 작아서 하나님께 영광 못 돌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회가 없어서 위기를 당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기회의 반대말이 위기잖아요. 기회가 없는 것이 위기라고 하는데 우리에게 늘 기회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전도와 선교에 대한 소망을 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 성공 시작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말씀에 나오죠. 교회가 미자립이 되어가고 무너져가는 이 시대. 주의 종이 막 계속 뉴스에 나오고 윤리 문제 있다라고 나오는데 그 문제는 실제 하나님의 말씀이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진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 제목을 잡았습니다. 제 과거가 어떠했든 또한 지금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 하나님, 내가 전도자로 살아갈 그것인데 지금 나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생각하고 감사하고 이것이 나의 인생의 믿음이 돼서 도전하게 해주시라고. 그래서 저 무너져 있는 사람, 그 무너져 있는 현장에 가서 복음을 말하고 혹시 그들 중에 정말 전도를 생각하는 어떤 한 사람, 선교를 꿈꾸는 어떠한 한 사람, 목회자를 꿈꾸는 어떠한 한 사람, 아 진짜 이 복음이 우리 교회에 필요하구나, 그래서 렘넌트를 살려야 하구나 하는 중직자를 키우는 한 사람을 꿈꾸게 해달라고. 그것이 그냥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시대의 그냥 전도운동이 아니라 나의 고백이 되어지고 나의 미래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저는 고백하기 원해요. 오늘 여러분 말씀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감사할 수 있는 이유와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배자들이 이 복음의 내용을 누리는 감사의 내용을 가진 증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전도하는 참 축복을 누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적인 것을 가지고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고 감사하며 이것을 가지고 세상에 말하는 영적인 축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이 말이 그냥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영권으로서 세상에 전파되어지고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